대유명그룹 부회장
이영준. 부회장 된 후로 그룹 흑자를 두 배로 넘게 불렸다지? 덕분에 능력 있는 젊은 씨이오 일 위에 올랐고.
몸이면 몸, 얼굴이면 얼굴, 수트빨이면 수트빨. 아, 다 가졌네.
본인이 너무 완벽해서 그 어떤 누구도 눈에 차지 않기 때문이죠.
나한테서 너는 오라!
돈 많고 화려해 보이지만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남자예요. 금세기 최고의 나르시시즘, 자기의 결정체.
난 누구한테 주긴 너무 아까운 사람이야.
그 어떤 누구와도 연애를 할 수 없는 분이세요.
팔 년 전 첫 전시부터 업계의 호평을 받으며 천재 작가로 불리기 시작. 트렌드에 역행하는 독보적인 스타일로 주목을 받았다.
솔직히 주목받는 데는 외모도 한몫했겠죠? 잘생겼잖아요. 껍데기가 뭐가 죄예요. 성질머리가 문제지.
삼 년 전에 돌연 은퇴를 선언, 모노아트 갤러리 관장으로 변신, 천재 디렉터로 명성을 누리는 중이다.
성격의 팔자를 만든다더니 너를 보고 만든 말인가 보다.
섬세한 선과 조화로운 이목구비, 완벽한 비율이 특징이죠. 작품의 제목은 라이언.
설마 그죠?
갖고 싶어요?
솔직히 말해봐봐. 너 신경 쓰이지, 그치?
아니, 전혀.
안녕이란 말로만 참 쉬운 걸. 매일 너의 목소리 내게 습관보다 무서운데 너 혼자서 준비하고 그런 얘기하지 마. 화를 내면 정말로 끝일.
아이, 설비서는 또 뭔 사진을 보낸 거야? 야야야, 이거 좀 봐봐.
뭔데 그래?
어, 뭐 김비서 소개팅 완전 잘 되고 있나 봐.
대박 사건! 가로수길 카페거리 놀러 나왔다가 남친이랑 데이트 중인 김비서님 포착. 두 사람 눈에서 꿀 떨어졌음.
관장님, 저기 있는데 걸어갈 수 있겠어요?
난 손을 잡는 게 싫은 게 아니라 잡았다가 놓는 그 순간이 싫은 거거든요. 따스함은 사라지고 세상에 나 혼자 남는 기분이라.
무슨 일이지?
드릴 말씀이 있어요.
할 말이 뭐지?
오해예요.
뭐가?
방금 들은 말들, 아까 본 상황 다 오해라고요.
설명 안 해도 돼. 내가 다 감당한다고 했잖아.
아니요, 설명할게요. 확실히 하고 싶어요.
갑자기 왜 이런 말을 하는 거지?
작은 오해도 남기고 싶지 않거든요. 부회장님이 오해하고 우리가 멀어지는 거 두렵거든요, 전.
왜?